지하 사 층까지 깼다가 이제 예, 이걸 깨는 건데, 제가 이거 모드, 모듈이랑 그런 걸 좀 바꿔왔어요. 아, 모듈은 안 바꿨는데 그걸 바꿔왔거든요. 이걸 하면은 이제 냉동으로 또 바뀌고 바이러스로도 바뀌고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듈은 안 바꿔도 돼요, 딱히. 이런 애들한테는 냉동으로 안 먹히네요. 그러면 바이러스 모듈을 해야겠죠. 바이러스도 안 먹히네요. 얘네들이 그거죠? 두 번째 챕터 때 나왔던. 자, 다음. 어, 얘는 저격수다. 그렇다면 방어합시다, 이 자식들. 어, 잠깐만, 겁나 많다. 어... 아, 이게 위에 뜨는 게 그건가 보네. 위에 뜨는 게 그 약점 그 색깔인가 봐요. 그렇다면, 어, 아니네. 얘는 또 독일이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쭉 가봅시다. 저기 위에 뜨, 저기 파란 색깔 그거 옆에 그 뜨시죠? 보이시죠? 그게 이제 그거거든요. 점수? 아니, 점수가 아니라 시간이에요. 제가 먹었던 모듈이 이제 저 시간이 다 되면 사라집니다. 봐보세요. 바이러스로 바뀌었죠? 어, 피해. 겁나 남았다. 아씨. 이거 모듈을 바이러스 말고 딴 걸로 바꿔봐야겠어요. 어디 보자. 이걸로 그냥 끼는데, 음, 모듈을 부식, 가열, 가열로 장착할까요? 가열로 장착할까요? 이게 훨씬 더 깨기 쉬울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빠르게 잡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 꽤나 빠르게 잡네요, 진짜. 자, 덤벼라, 이 자식. 잘 가. 자, 일단 이거 먹고, 출입금지구역 삼 라운드. 오, 맞을 뻔했어. 오, 치산 저격수들이 네 명이야.
자, 잠깐만. 두 명은 일단 클리어했어요. 자, 이제 얼마 남았다, 이 자식들. 하나 남았네. 쏴. 오케이. 끝이다, 이 자식. 자, 일단 바이러스 합시다. 바이러스가 꽤나 여기선 좋을 것 같은데 약점이 많을 것 같아서. 바이러스가 아니라 독이군요. 어어어. 아씨. 마지막 편도 이렇게 나와줬다니. 애들이 거의 다 섞여 있어갖고. 따라다다다다다다다. 뻥. 자, 갑시다. 어, 오지마. 오지 말라고. 어, 어, 어. 바이러스 모듈로 잡아. 이 자식 일로 와라. 잘 가. <laughs> 너희들이구나. 야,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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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어, 뭐야. 어, 뭐야, 어떻게 맞췄어? 괜찮나? 좋았어. 일단 사 라운드로 넘어가기 전에 이걸 먹고 가는 게 훨씬 더 유-, 유용할 것 같죠? 아까 보셨다시피 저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갖고 먹기가 힘들어요. 로봇이 부셔지지 않나. 일단 낀 것 같아요. 나이스. 자, 일단은 쉬어가는 타이밍 피해복하고 합시다. 이브
이제 정말 거의 다 왔어.
최종 위험 요소인 지하 오 층의 관리자이자 본 연구소의 연구소장 닥터 스네이크를 곧 마주하게 될 것이, 마주하게 됩니다. 다행히 연구원 반이 해당 섹터에 도달하기 전까지 섹터 접근 권한을 해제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 그 소장은 어떤 무기를 사용해?
본 연구소에 있는 기술로 자신의 신체를 강화하였습니다. 그 밖에 각층의 무기 중 유효하다고 판단되는 기술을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끔찍하다는 소리군.
목표에 거의 접근했습니다. 건투를 빕니다.
공격이 모여야 돼요. 있을 거고. 다 죽어라. 좋았어. 여기는 일단 끝. 두 번째 난이도 누굴까나? 어? 저격수도 있어? 미친. 미친 난이도.
으, 으. 아, 설마 저 위에 뜨는 게 그, 그건가? 그, 약점이 아닌 그 색깔? 오, 뭐야, 한 대 맞았는데 데미지. 오, 한 번에 사십 데미지씩 들어오네? 으악. 가자. 너희들의 공격 따윈 나쁘지 않다는 아파네. 꽤 많이 아프다, 얘들아. 저격수들은 그나마 피할 수나 있지. 레이저, 그 레이저 쏘는 그 로봇들은 피하기가 너무 어려워. 속도도 빠르지. 게다가 계속 쏠 때까지 위치 추적하지. 음. 좋았어. 이제 아까 그 로봇들 뜬다. 제발. 오, 피했어, 일단. 됐어, 덤벼라. 나이스. 소형 구급약으로 오십 피 회복했고요. 화염 주입 모드 이것도 했어요. 어, 이거 첫 번째 난이도 그 보스. 첫 번째 난이도의 보스 되잖아. 피 절반 이상 깎았다. 좀만 더. 아, 근데 이게 시간이 애매한데, 그럼? 일 분 안에 잡아야 되는 거잖아. 그치? 아, 근데 이거 깰 수 있을까? 일 분? 닥터 스네이크.
결국 여기까지 왔군요, 연구원 반.
당신이 닥터 스네이크로군. 내 정체를 어떻게 알았지?
당신과 디허브 전체를 모니터링하고 있었습니다. 이 디허브 연구 결과들은 제 평생을 바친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짓을 벌인 건가요, 연구소장?
제 자식과도 같은 결과물들을 그런 곳에 쓰이는 것은 보고, 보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 곳이라니, 그런, 그런 기술들을 어느 곳에 써야 하는 거죠?
이브가 이야기해주지 않았나요?
이분은 당신이 디어브의 기술을 그런 곳에 쓸 수 없다고 저지, 저지해달라고 하더군.
그 녀석, 제가 만든 에이아이지만 나와는 다른 사고를 하게 됐군요.
어차피 이제 와서 당신한테 말해봐야 이미 소용없는 짓이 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당신을 막, 당신을 막고 이 연구시설을 원래 목적대로 돌려놔야겠습니다.
와, 야, 잠깐, 으! 얘 이제 닥터 스네이크 얘가요 점점 레벨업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화염 모듈이네요. 이게 약점이 이제 뜨거든요. 예. 뭐가 약점인지는 저도 아직 잘 몰라요. 아머 타입이면은 바람 저거 얼음 속성 저걸로 바꿔야 된다. 오, 오, 안드로이드? 바, 바이, 바이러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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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독으로 바꿔버렸는데? 망했다. 죽었어. 애초에 이거 못 깨요. 십이 초 안에 어떻게 깨? 바로 싸웁시다. 와, 어, 이거면은 이걸로 먹어야 되거든요. 다 외우는 게 확실히 빠를 것 같긴 한데, 처음에는 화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지? 어, 바이러스는 아니, 독이었나? 다음에? 아, 냉각. 독이 냉각이긴 하네요. 냉각이긴 한데, 그래도 냉각을 먹읍시다. 그래도 미스가 좀 뜨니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안드로이드면 저 바이러스 먹어야 되는데 이 뒤에 있는데. 어, 어, 혹시 잡을 수 있는 거야? 잡을 수 있긴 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한 번 더. 오케이. 잡았어요. 자,
지하 오 층의 관리자가 부재중입니다. 디허브 모든 층의 관리자가 부재중입니다.
좋았어.
내부 프로토콜에 따라 연구소 전체 권한이 에이아이 이브에게 이양됩니다. 그에 따라 디허브의 모든 물자와 기술에 대한 권한이 에이아이 이브에게로 이양됩니다.
좋아. 그럼 이제 디허브 폐쇄를 해제할 수 있는 거지? 어서 문을 열어줘.
삐 게이트 오픈.
드디어 탈출이다.
어? 뭐, 뭐야? 여긴 어디야?
연구원 반, 이것은 에이아이 이브의 핵심이 저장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D-Hub 출입 권한은 이곳에서만 해제 가능합니다.
아, 그럼 이제 위험 요소가 없으니 해제가 가능한 거지? 나를 나가게 해줘.
이제 D-Hub를 점령하는 데에 있어 위험 요소는 구십구 퍼센트 제거되었습니다.
뭐? 아직 백 퍼센트가 아니야? 아니, 그것보다 적네?
연구원 반, 분석대로 D-Hub 점령의 위협이 되는 요소들을 모두 제거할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능력을 스스로 입증하였으며 인류 정화 프로젝트 기반을 모두 완성하셨습니다.
뭐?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일 위 D-Hub의 물자 개방 및 전투 안드로이드 생산, 인류 정화 프로그램 절차에 돌입 시작합니다.
무슨 소리야? 이 디허브의 연구가 그런 목적이었어?
닥터 스네이크는 첨단 무기를 평화 유지에 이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이브의 수백만 번의 시뮬레이션 결과 인류를 정화하는 것이 평화를 위한 유일한 수단입니다.
뭐라고?
이제 D-Hub에 에이아이 이브에게 위협이 될 수 있는 존재는 연구원 반이 유일합니다.
그렇다면 적대적인 존재라는 건
일 위 D-Hub의 모든 존재는 에이아이 이브에게 적대적이었습니다. 해당 존재들은 에이아이 이브의 지시를 따른 연구원 반에게도 적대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연구원 반이 해당 위협을 전부 제거하였습니다.
처음부터 이런 목적이었군. 디허브를 네가 차지하고 네 목적을 이루려고.
일 위 마지막 위협 에이아이 엔즈와 연구원 반을 제거하겠습니다.
오, 엔즈.
엔즈!
연구원 반 전투를
이 나쁜 이브. 어. 옛날에 제가 해봤는데 이게 센즈전이랑 비슷해요. 완전. 보시면 알 거예요. 오, 이게, 이게, 이게 한 곳이 이제 이런 식으로 버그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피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laughs> 안 맞아요. 근데 이건 피해야 됨. 아, 맞았다. 아, 괜찮아요. 이게 이 삐,
엔즈? 어디 있는 거야?
삐. 어, 영어네. 얘를 삐.
점점점. 처음부터 계속 에이아이 이브 해킹 시도 중이었던 겁니까? 에이아이 엔즈?
뭐?
예측이 없었던 일입니다만 소용없습니다. 에이아이 엔즈 삭제를 진행하겠습니다.
잠깐! 안 돼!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해볼게. 이브 제가 공격하는 건 안 돼요.
에이아이 엔즈.
엔즈, 굉장해.
이미 해킹된 프로섹터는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엔즈는 그대로 삭제를 진행하겠습니다.
뭐? 안 돼! 엔즈!
점점점점 점점점점. 모르겠다, 영어. 이건 계속 피하도록 할게요. 오, 예, 엔즈 마지막까지 나를 위해서 그렇게.
존버가 답이다. <laughs> 제가 공격하는 건 참고로 얘한테 데미지 그렇게 줄 수가 없어요. 에이아이, 에이아이 엔지가 주는 데미지만 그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공격하는 건 그렇게 데미지가 안 줄어들어요. 자, 일단은 피해볼게요.
뭐? 엔즈, 살아있는 거야?
점점점. 에이아이 엔즈는 삭제되었습니다만 그가 해킹한 프로젝트가 남아있나 보군요.
이 자식, 이브! 하지만 엔즈 덕분에 곧 네 녀석도 끝이다.
소용없습니다. 삐빅 에이아이 이브 개체 제거 시스템 레벨 이 가동합니다.
와, 아 맞다 이거. 어, 여기 피하고 피하고 요 끝쪽으로 가는 게 제일 유력하죠? 제일 살기 편한 방법은? 어, 이거 어떻게 피하더라? 기억이 안 나네 저거. 일단 피하고. 이 최소 개체 제거 레벨 삼 단계까지 있는 걸로 알거든요. 이거 다음에 공간 하나 더 작아져요. 어, 미스. 와, 피 구십 남았다. 잡겠다. 일단은
점점점.
헉, 헉. 그래도 엔지가 해킹한 프로세트가 꽤 끈질긴가 본데?
소용없습니다. 삐빅 개체 제거 시스템 레벨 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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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어, 완전 센 재전이야. 소용없는 거군요. 어, 오케이. 완전 쉽죠, 이번엔. 나이스. 어, 뭐야, 왜 맞아. 최대한, 어이씨, 망했다. 가운데로 왜 가? 가운데로 갔어. <laughs> 바보야. 다시. 엔즈. 엔즈, 이 나쁜 이브 자식아. 우리 엔즈 살려내. 자, 일단은 존버가 답이다. 여기서 존버를 탑시다. 쭝, 쭝, 쭝. 이브, 엔즈 도와줘. <coughs> 좀 이따 물 좀 마셔야겠네요. 지금 목이 많이 타요. 어, 이브, 아, 엔즈, 이브가 죽였어. 엔즈, 이브 살인마 자식. 맞다, 이것도 피해야 되지?
자, 슈슈슈슈슈슈. 자, 풀피지만 이거 안 먹으면 어차피 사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먹어야 돼요. 됐습니다. 자, 오, 이렇게 피하면 좋아요. 벽 한쪽에 붙어갖고 한 명은 이렇게 쭉 아래로 쏴야 돼요. 한 명. 그래야지 살기 편해요. 자, 이거 뭐, 이거 보스 깨는 법 알려주는 강좌 느낌. 어? 강의하는데 나 완전. 오, 오, 빨리 피하, 안 피했으면 맞았다. 그래도 풀피야 다행이야지. 이브 넌 이제 끝이다. 난 이제, 오, 난 옛날에 이걸 한번 깬 적이 있지. 덤벼라 이 자식. 오, 야 잠깐만, 나 왜 맞아? 아니 왜 맞아줬어? 맞다. 나 살 수 있을까? 육십 남았는데. 오, 일단 피했어요. 백사십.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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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오, 백이십. 백이고, 오바 미스. 뭐야, 왜 맞아? 야, 으아. 아짜짜. <laughs>